역대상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다윗의 신앙 부흥회, 다윗의 신앙 부흥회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오벳에돔의 집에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오는 것은 단순하게 자신의 신앙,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자신의 신앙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서 함께 하나님만을 섬기는 백성, 하나님만을 섬기는 나라를 세우겠다라는 부흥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같은 자리에 있더라도 다 같은 마음은 아닐 때가 있습니다. 같은 예배의 자리에 있더라도 힘껏 찬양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냥 지켜보는 사람이 있곤 합니다. 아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힘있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냥 내 생각과 같냐 틀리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을 힘껏 찬양하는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가 하면 이것을 지켜보고 다윗을 업신여긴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 있습니다. 다윗은 여러 아내를 통해서 많은 자녀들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미갈을 통해서 한 명의 자녀도 얻지 못하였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되 열정적으로 힘있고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게 우리의 인생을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어정쩡하게 따라가는 것이 힘든 것입니다. 자세를 봐도 똑바로 서서 바른 자세를 가지고 따라가면 힘들지 않거든요. 어정쩡하게 따라가면 그만큼 힘든 자세, 그만큼 힘든 발걸음은 없습니다. 믿음으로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부흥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이스라엘 모든 지도자들과 함께 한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 군사의 가장 큰 권위를 가지고 있는 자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벳에돔의 집으로 집에서 올라왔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들을 이끌고 오벳에돔의 집으로 갔어요. 왜 갔죠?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고 오기 위한 것이었어요. 근데 이들의 모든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즐거이요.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with rejoicing. 기쁜 마음으로 같이 내려가서 같이 왔다는 거죠. 믿음의 성도들은요, 하나님께 예배할 때마다 기쁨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기쁨이 있어야 돼요. 교회 오는 것이 기뻐야 돼요. 예배 드리는 것이 기쁨이 돼야 돼요. 새벽에 오는 이 시간이요, 기쁨이 돼야 돼요. 물론 육체적으로 힘들 수 있어요. 우리 마음이 주를 사모한 마음으로 충만해지면 기쁨도 충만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교회의 성도들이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하나가 되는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레위지파 사람들의 역할을 회복시켰다는 거예요.
레위지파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잖아요. 사울왕 시대 때는요, 제사장들은 제사장들의 역할을 했지만 그 중에서도 돕 땅에 있던 제사장들이 죽임을 당하잖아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이 목숨을 걸고 섬기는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레위지파 사람들의 역할들이 줄어들었는데, 이때 다윗은요, 레위지파 사람들을 다 모아가지고 찬양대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역할을 회복시켜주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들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및 궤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도 베 에봇을 입었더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져올 때 웃사가 이 법궤를 만짐을 통해서 죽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레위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그 웃사의 죽음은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이미 퍼진 이야기예요. 두려운 거죠. 그런데 말씀을 따라 어깨에 메고 이 언약궤를 가져오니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은 거예요. 이 아무런 사고 없이 무사히 다윗성까지 언약궤를 메고 온 것을 오늘 본문은 표현하기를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는 거예요. 거룩한 일도요, 하나님께서 도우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도우셔야 더 은혜가 되는 거예요. 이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이 거룩한 일에 하나님이 도우셔서 아무런 사고 없이 예루살렘 성까지 오는 것으로 인해서 일곱 마리의 숫양과 일곱 마리의 숫송아지를 하나님께 감사제로 드렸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 레위 사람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도우셔야 되는 거예요. 예배를 드릴 때에도 하나님께서 돕는 것처럼 성령께서 임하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실 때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더 큰 영광이 되고 감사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윗과 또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들과 노래를 지도하는 그냐냐잖아요. 이 성가대 지휘자인 그냐냐와 이 성가대 모-, 노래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무엇을 입힙니까? 세마포 옷을 입힙니다. 이 거룩함을 상징하는 거죠. 하나님께 나아가되 한 옷을 입었다는 것은 한 마음을 이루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자기의 역할이 특별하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이 세상에 교회를 다닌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새벽을 깨우는 사람은요, 저는 세마포 옷을 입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특별히 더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거룩한 일을 하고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윗이 본을 보여줘요. 세 번째는 다윗이 본을 보여줍니다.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다라고 말해요. 에봇은 누가 입는 것입니까?
제사장이 입는 거예요. 에봇은 제사장이 입는 건데 다윗은 왕이면서도 에봇을 입었어요. 뭐요? 자기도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비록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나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너희보다 앞장서겠다는 거예요. 제사장들보다 앞장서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앞장서서 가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다윗의 마음이었어요. 이 세마포 옷도 통옷이거든요. 이 에봇은 조끼거든요. 그래서 춤을 추고 뛰놀면 어떻습니까? 하체가 보여요. 근데 다윗은요, 그것을 신경 쓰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는 거에 대해서 사람의 시선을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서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섬기되 다윗과 같은 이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런데 미갈이 나와요. 예루살렘 성에 딱 와서도 다윗이 끝까지 뛰놀며 춤을 추거든요. 그때 창문을 통해서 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미갈입니다. 성경은 표현하기를 미갈을 다윗의 아내 미갈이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누구라 표현하죠? 사울의 딸 미갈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의도적인 거죠. 다윗과 함께 살면서도 다윗과 같은 마음이 아니었던 거죠. 오히려 아버지 사울, 항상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지 않았던 딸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신앙교육은 말하지만요, 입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보여주는 거예요. 엄마가 아빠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가. 비록 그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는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너무 열심히 믿어 라고 말하지만요, 자신의 인생의 문제를 직면하고 어려움을 경험하면요, 엄마가 하는 모습, 아빠가 하는 모습을 따라 나아가게 돼 있어요. 엄마가 새벽을 깨우고 아빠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잘 섬기는 모습은요, 그들의 무의식 속에 이미 배워져 있어요. 그래서 신앙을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그런 말을 쉽게 하고 집에서 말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자녀들도 그렇게 따라가는 경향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거는 성경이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세상의 심리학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참 많이 하거든요. 자녀들의 좋은 신앙의 교육은 뭘까요? 내가 열심히 믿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그것만큼 좋은 신앙의 교육은 없어요. 그것이 비록 직접적인, 즉각적인 효력은 없을지라도요, 자녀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의 열정이 살아나고 우리의 자녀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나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 다시 한번 새벽에 이렇게 일어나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 기도하는 마음 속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함께 부흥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섬김을 통해서 다윗의 시대에 강한 나라가 된 것처럼 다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배 에봇을 입은 다윗처럼 세마포 옷을 입은 레위 사람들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는 심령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즐거움을 주소서, 우리의 마음에 행복을 주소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섬기는 표현할 수 없는 주님의 임재와 능력을 경험하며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지켜보는 자, 구경꾼으로 신앙생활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시는 그 믿음의 열매를 풍성하게 얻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꾸준히 기도합니다. 주여, 성령의 충만함, 믿음의 충만함, 꿈의 충만함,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서 다윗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즐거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집안을 세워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